주디바 여러분 안녕하세요.
주디바 여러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 이렇게 오늘 또 카메라 켠 이유는 저의 임신 전 버킷리스트라는 주제로 이제 컨텐츠들을 조금씩 찍어볼 건데, 그 전에 제가 어떤 버킷리스트를 세웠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주디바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면 저의 이제 YouTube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께서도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리고 저 원래 저 혼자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조땡님 옆에 꼭 있어야 된다고.
저희가 이제 임신을 계획하면서 혜주가 임신을 하기 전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하나 이뤄나가는 것들에 대한 컨텐츠를 찍어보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찍자라는 얘기를 했었고, 혜주가 임신하기 전에 이제 나중에 배도 나오고 이렇게 되니까 그 전에 바디 프로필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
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바디 프로필을 성공을 했죠?
네, 성공을 했어요. 왠지 육아하면서도 하기 힘든 좀 그런 거잖아요.
그치, 그치.
운동이라는 거 자체가 좀 집중적으로 해야지 바디 프로필은 결과물이 만족스럽게 나오니까. 그래서 저는 아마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세 가지기 전에 꼭 해야겠다 생각해서 했고요.
두 번째는
두 번째가 라식 라섹. 라식 라섹을 제가 꼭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이유가 이제 육아를 또 하잖아요. 육아를 <laughs> 할 때 렌즈를 끼는 불편함을 아예 없애고 싶은 거예요. 또 안경을 또 낀다고 해도 되게 거슬릴 것 같은 거야.
음,
라식이나 라섹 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또 신세계라고 해서 해보고 싶었고, 지금 라식 라섹은 검사까지 완료가 됐거든요. 각막은 평균보다 조금 두껍대요.
얘기해도
제가 렌즈를 좀 오래 껴가지고.
음,
어쨌든 지금 라식이랑 라섹은 사월 구일에 수술 날짜를 잡아두고 있고, 그 다음에 건강검진이랑 산전검사. 산전검사는 근데 저거 먼저 했고요. 남성성 검사랑 나머지 이제 자궁경부암 호르몬 검사랑 또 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은 저희 이번 달 말에 같이 받기로 했습니다. 근데 저, 제가 혼자 갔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사월 일, 이, 삼일 시도를 한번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예? 어, 근데 저는 아직 엽산도 안 먹고 있고 그래가지고 오빠 친구분께서 또 약사분이 있으셔가지고 추천해주신 거랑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아마 이번 주부터는 계속 꾸준하게 먹을 것 같아요.
저는 일단 아연하고 마카하고 그리고 아, 저 이름 뭐였지? 저거 주황색 통. 저 이름 뭐더라?
몰라요.
운동할 때 막 먹는 것 중에 하나인데 좀 힘나는 거. 일단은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사월 일, 이, 삼 그때 하면은, 아니 하면은?
몰래. <laughs> 근데 성공이 되면 저희가 십일월생으로 낳게 돼요. 혹시 더우세요?
갑자기 덥네요. 그러니까 그때 시도를 하면 시도를.
근데 사실상 계획대로 되기도 힘드니까 이거는 저희가 병원을 다니면서 의사 선생님한테 아 저희는 이때 이때 출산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검사를 해가면서 저희는 할 생각입니다. 좀 민망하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 가족 을 위해서.
그 다음은
그 다음, 음, 피부 관리하기. 피부 관리는 뭐냐면 제가 피부가 얇아서 잡티가 진짜 많이 생기는데 이 잡티를 없애고 싶어요. 근데 레이저로 하기 때문에 임산부는 아마 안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일단 레이저 시술하는 거랑 레이저 제모. <laughs> 레이저 제모도 다 해놓고 싶어. 나 그냥 내가 생각한 거 중에서 아 이거는 왠지 못하겠지? 라고 생각했던 거는 그냥 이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조금씩 해놓고 싶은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 아마 출산하신 분들은 솔직히 비웃으실걸? 저걸 왜 해? 이러면서. 근데 저는 원래 하고 싶었는데 저의 계획이 후, 이렇게 훅 다가오니까 해야겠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피부 관리하는 걸로 한번 넣어봤어요. 아, 치과 가기도 있어요. 맞아. 치과 가기도 있는데 임신한 상태에서는 치과 가는 것도 좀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.
감기약 이런 거 먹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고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.
음...
저희가 결혼한 지 이제 사월 달이면은 딱 삼 년이 되거든요. 저희가 이제 삼 년 동안 초반에는 코로나 없었을 때니까 해외여행도 좀 다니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정말 재밌는 신혼을 즐겼던 것 같아요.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아이를 가지게 된 거니까 이렇게 계획적으로 아이를 갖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뭔가.
음, 맞아.
음.
근데 솔직히 이미 이제 아기를 출산하신 분들은 왜 저렇게 설레발이야? 라고 약간 생각할 수도 있겠다, 맞지?
<laughs> 그치, 그치.
어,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건데 임신했을 때는 좀 하기 어려운 것들? 그런 것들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그때 건강검진 그 피검사 했을 때 콜레스테롤 관리하라 뜨고 중성지방 관리하라 떴잖아요. 다음 주부터는 진짜 운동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이 과자를 미리 먹어두고 있거든요. 과자를 미리 먹어두고 있다는 게 왜 이렇게 웃겨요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오빠랑 티비 보면서 좀 맛있는 것 좀 먹을 생각입니다. 주디바 여러분, 그러면 저희는 또 제가 말한 컨텐츠들 열심히 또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택님이랑 같이. 여러분 기대해주세요.
둘이 이쁜 것만 딱 닮은 아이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 딸이든 아들이든 상관없습니다. 자, 썸네일각 한번 뽑아볼까?
트.
그리고 뽀뽀도 한번 할까? 어, 부부인데 왜 뽀뽀?
음, 갑자기 왜 그래? <laughs>
아니, 아니 왜, 왜 이래요?
아니, 오빠 봤어요?
왜 뽀뽀 안 해?
아니, 오빠 왜 근데 그냥 뽀뽀만 하면 된대. 이렇게 왜? 안녕.
잘 자요.